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주님 우리의 생명 되십니다. 죽음과 사망의 권세를 깨트리시고 살아나셔서 우리의 영원한 소망 되신 우리 주님께 다시 한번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우리의 생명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이렇게 부활의 아침 우리 주님 앞에 나와 예배 올려드리는 우리 성남 가족들에게 부활하신 주님 늘 함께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셔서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온전히 누리다가 우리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영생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성남 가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일반적으로 부활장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만났던 사람들, 신앙으로 고백했던 사람들, 그리고 이것이 어떻게 우리 안에 역사적으로 또한 믿음과 신앙적으로 살아 역사하는 고백이 되어지는 것을 나눈 것, 이게 바로 이 고린도전서 이 십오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아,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우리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계속해서 희석시키고 그것을 다른 것으로 섞어서 부활하지 않았다, 예수님은 없다, 역사적인 허구다 이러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오늘 이십 절에 있는 말씀처럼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셨으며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고 영원토록 우리와 동행하여 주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게 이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앞에 나와 있는 말씀들입니다. 성경에 분명하게 우리에게 그렇게 기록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뿐만 아니라 그 뒤에 보면은요, 이제 우리 예수님이 부활하심을 직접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우리 앞에 십오 장의 오 절에 보면은 게바에게도 보이시고 그 후에 또 열두 제자에게와 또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도 일일이 다 보여주셨습니다. 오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이제는 부활의 증인이 되어서 가는 곳곳마다 이제는 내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나는 이제 부활의 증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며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갈 때 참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으로 말미암아 순교를 당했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은 지금까지 육천육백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순교를 당했습니다. 지금도 전 세계에 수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순교를 당하고 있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어쩌면 과거에 그 핍박이 심했던 그때보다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순교를 당하는 사람이 더 많은 시대입니다. 그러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그 이름 하나 때문에 자기의 삶을, 생명을 내어드릴 수 있겠습니까? 그 이유는 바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의 생명 되시며 또한 소망 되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 믿음의 사람들은 내 삶을, 내 생명을 우리 주님 앞에 드리는 것을 아까워하지 않았습니다. 기쁨으로 우리 주님 앞에 내어드릴 수 있었던 것, 그것은 그들의 소망이 이 땅에서만 있는 게 아니고요, 영원히 누릴 하나님 나라에 있기 때문에 그들은 기쁨으로 자기의 모든 것을 우리 주님 앞에 내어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 보세요. 열두 제자들의 그 기록 하나하나를 보면 이 제자들이 저 영국 그리고 인도, 아시아, 유럽 일대 전체를 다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순교를 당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이 자기를 버리지 않았고 찾아와 주셔서 회복해 주신 그 은혜를 끝까지 붙들고 자기의 삶을 기쁨으로 내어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 이십 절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 그리고 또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셨다는 것, 이것으로 말미암아서 이 부활의 아침에 지금까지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기억하고 있던, 살아갔던 그 개념들을 우리가 좀 바꿔줘야 됩니다. 무엇을 바꿔야 되냐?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죽음을 재해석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그래요. 죽으면 끝이요, 막 이래요. 근데 여러분, 죽으면 끝일까요? 정말 죽으면 끝, 끝나는 것입니까?
그러지 않습니다. 성경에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우리 주님께서 예비해 두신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 줄 우리는 믿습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 군종을 하면서 각종 그 군인들이 자살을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자살, 자살하는 친구들 종교 분석을 좀 했어요. 그랬는데 제일 많이 자살하는 종교가 어디였냐면 불교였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 윤회론을 믿기 때문에, 그래서 죽어도 다시 뭐 어떻게 되겠지 이런 식으로 하면서 삶을 그냥 스스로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주신 그러한 존재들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생명을 내 것이라 하지 않고 주님의 것임을 인정하며 은혜로 사는 삶이기 때문에 소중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살률이 가장 낮은 곳이 기독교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그 주일학교 친구들 구석구석에 몇 명 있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주일학교 친구들. 자, 시작. 자, 잠깐만. 애들아, 크게 읽으라고, 크게. 지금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섞여 있으니까 애들이 지금 어른들하고 있어서 의기소침해가지고 그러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 그럼 어른들이요, 한번 모범을 좀 보여주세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지금 뭐라고 하십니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확실하게 정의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부활하셨고 생명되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 이십육 절 마지막에 뭐라고 질문하고 있습니까? 이것을 내가 믿느냐? 이것을 믿느냐? 부활하신 우리 주님 믿으십니까? 그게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다는 것, 그것은 이제는 죽음의 해석이 우리 안에 바뀌는 것입니다. 죽으면 끝나는 게 아니라 죽음과 함께 우리는 오늘 이십 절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어주신 우리 주님처럼 이제는 그 다음 열매를 맺혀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한번 보세요. 사과나무에 뭐가 열려요? 사과가 열리죠. 사과가 첫 번째 열매가 딱 맺혔어요. 근데 그 다음에 사과 열매가 아니라 배나 감이나 이런 열매가 맺힐 걸 기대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지 않죠. 사과나무가 맺혀지면 그 다음에 당연히 사과나무가 맺혀지는 걸 우리는 알죠. 그게 오늘 이십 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예수님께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 그것은 죽음을 이기셨다는 것입니다. 죽으면 끝이 아니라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이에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예수님처럼 죽었지만 영원히 죽는 게 아니라 이제는 영원한 삶을 예비해 두신 우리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 그게 바로 첫 열매이신 예수님이시고 그 다음 다음 다음의 열매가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 주님이 언젠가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도 첫 열매를 따라서 그 다음에 다음의 열매를 우리도 함께 맺혀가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바로 죽음이 재해석되는 것이에요. 사망의 권세, 죽음의 권세는 더 이상 우리에게 역사할 수 없는 것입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 우리는 이 땅에서 누리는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또한 우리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영원히 누릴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를 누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영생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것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첫 열매가 되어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두 번째, 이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서 이제 마귀가 재해석되어져야 됩니다. 마귀는 어떻습니까? 우리를 하나님 품에서 떨어지게 하고 하나님과 분리하게 하고 공중권세를 잡아서 죄악 가운데, 우상 가운데, 정욕 가운데 살게 하는 것, 이게 마귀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그 풍성한 은혜를 누렸던 아담과 하와를 꾀는 거예요. 유혹하는 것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너희도 하나님처럼 될 거야. 이렇게 하면서 계속 유혹했는데 이 아담과 하와가 넘어갔어요. 그래서 우리 안에 이제는 죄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어요. 그러면서 수고하고 땀을 흘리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마귀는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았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할 때 한번 보세요. 시작을 하시면서 광야에 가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공생애 처음 시작을 하는 그 순간 마귀가 예수님에게 도전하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시험합니다. 세 가지로 이 돌들이 떡덩어리가 되게 하라. 이런 식으로 하면서 예수님을 시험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겼을까요? 졌을까요?
이겼어요. 예수님이 이기셨어요. 근데 이 마귀가 완전히 멸망한 것이 아니고 이것이 잠시 떠나갔어요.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 다니시면서 보니까 죽음을 이기시고 병든 자를 치료하시고 그리고 소외당하고 고통당하는 자들 위로하시고 그들과 함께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 외치니까 그게 그렇게 싫었어요. 자기 나라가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이 마귀가 어떻게 했어요? 우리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서 죽인 것입니다. 십자가에 죽이면 이제 우리는 승리하겠지. 그렇게 하면서 이 마귀는 우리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이시면서 그러면서 이겼다! 엄청나게 좋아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대반전이 일어나죠. 삼 일 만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셔서 사망의 권세, 어둠의 권세, 마귀의 권세를 깨트리시고 이기신 것입니다. 이미 그 말씀을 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이 말씀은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마지막 날 밤에 제자들에게 하신 설교 중에서도 마지막 말씀입니다. 그만큼 유언적인 중요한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할렐루야. 아멘. 그렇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강을 누리게 하려 하심이고요. 세상에서 우리가 환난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왜요? 마귀의 권세가 우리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선언하고 말씀하십니다. 담대하라. 담대하라. 왜요? 내가 세상을, 악한 권세를, 마귀의 역사를 이겼노라. 승리하신 주님, 부활하신 주님, 그 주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생명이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래서 이 마귀의 이 해석이 이제 바뀌어야 돼요. 마귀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마귀에게 눌려 사는 게 아닙니다. 마귀를 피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마귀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부활 앞에서 이제는 떠나가고 문을, 문, 이제 무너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신 것처럼 담대해라. 세상을 이긴 예수 그리스도처럼 이제는 마귀의 권세, 어둠의 권세를 이기고 승리하여 주께 영광 올려 드릴 수 있는 우리 성남 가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십니다. 이제는 또한 부활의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재해석되어져야 됩니다. 전엔 어땠습니까? 내 마음대로 살았어요.
내 정욕대로 살았어요. 그냥 세상에 있는 사람처럼 그냥 그렇게 살았어요. 그게 전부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의 말씀, 그분의 기도, 그분의 삶을 보면서 아, 이분이 나의 구원자, 나의 하나님이시구나. 인생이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사도 바울을 보세요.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잡아서 죽이고 옥에 가두고 온갖 역사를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세상으로 볼 땐 얼마나 잘 나갔습니까? 집안 배경이요. 그가 태어날 때부터 로마인이었는데 로마 정권에 엄청난 공을 세웠기 때문에 그러한 로마 시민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집이 부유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다소에서 예루살렘으로 유학을 올 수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육천 명 정도밖에 되지 않는 바리새인 그 칭호를 받았습니다. 백성들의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러한 신임과 권력과 가말리엘 학파에서 많은 공부를 하면서 지혜로운 자였지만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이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버렸습니다. 그러면서도 아까워하지 않았어요. 아니, 세상에서 볼 때 그 잘나고 명예로운 것인데 어떻게 그럴 수 있죠? 그것보다 예수님을 만난 기쁨, 그것이 그에게는 훨씬 더 소중했어요. 비교할 수가 없었어요. 아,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나를 만나 주셨구나. 그 감격 가운데 살게 되었습니다. 근데 예수님 믿고 나서 그의 삶이 평탄했을까요? 그러지 않았어요. 예수 믿고 나서 그의 삶은 참 힘들었어요. 잠을 못 잤어요. 때로는 먹지 못하고 굶주렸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돌 던짐 당하고 매를 맞았습니다. 감옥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배를 타고 가다가 배가 파손되기도 했어요. 얼마나 고통스러운 삶이에요. 그러다 나중에는 로마 광장에서 참수형을 당해서 순교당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고백합니다. 뒤를 돌아보지 않겠습니다. 푯대를 향하여 부지런히 달려가겠습니다. 열심히 우리 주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가 왜 그럴 수 있었을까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서 그의 삶이 바뀌었어요. 변화되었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전엔 어땠습니까? 어둠에 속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떤 신분입니까? 빛의 자녀인 것이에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를 만나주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삶이 이렇게 바뀌는 것이죠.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의 모습이 어떤 것인지. 시작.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아멘. 그렇습니다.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죄악에 있는 것, 어둠에 있는 것, 마귀의 권세 아래 있는 옛사람들을 벗어버리고 이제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 충만한 은혜, 믿음의 담대함으로 우리 주님 안에서 새 사람을 입으라는 것입니다. 변화된 것이에요. 변화되었습니다. 새롭게 되었습니다. 주님이 나를 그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제는 아까 우리 마지막 찬양이 있었죠. 은혜 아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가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믿음의 삶을 살다가 우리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죠. 그러면은 다시 한번 이십 절에 있는 말씀을 보세요. 우리 주님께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셨죠. 부활하신 예수님은요, 시공간을 초월하십니다. 어떤 분 그러세요. 아, 제가 나이가 구십이 넘었는데 이렇게 꼬부랑 돼가지고 허리도 이렇게 굽고 이렇게 했는데 부활하면 그 모습으로 그대로 있나요? 그러지 않습니다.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영광스러운 부활체입니다. 더 이상 아픔도 수고도 고통도 없는 영광스러운 몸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십니다. 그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을 만나 주셨고 이제는 제자들도 그 소망을 가지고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제 우린 어떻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이제는 부활하신 주님을 기대하며 이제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삶만 바뀐 것, 야, 저들 바뀌었네, 그냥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사실 죽으실 때 유언 남겨주신 것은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하시지만 부활하신 주님께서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더 소중하지 않겠습니까? 부활하신 주님 뭐라고 합니까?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다시 한번요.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할렐루야. 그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여 주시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주님이 우리에게 새로운 삶의 사명을 도하여 주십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서 증인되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의 제자들은 나가서 복음을 증거했어요. 나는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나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증인입니다. 나는 그분의 제자입니다.
목숨과도 바꿀 수 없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그 은혜를 누리면서 제자들은 끝까지 믿음으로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부활의 아침에 우리 주님 앞에 나와서 함께 예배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나의 부활이고 예수님의 생명은 나의 생명이며 예수님이 이제 우리를 위해 예비해 두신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누리는 하나님의 나라일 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해 영원히 예비해 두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지금도 이 땅에서 함께 누리면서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살다가 우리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 영원한 생명의 은혜를 누리면서 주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 성남 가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